아니다. 다시. 심비엠TV 화이팅! X2 20i Advantage 모델. 자, 출고 차량이 도착했습니다. 자, X2 20i Advantage 모델인데요. 요것도 이제 출고차. 일단은 미네랄 그레이가 지금 3 시리즈하고 이번 달에는 인기가 참 좋은 것 같네요. 자, 실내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안녕하십니까, 심비엠TV 신규남입니다. 자, 오늘은 X2 20i Advantage 모델을 출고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모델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출고될 차량이고요. 이번 달은 좀 어두운 계열의 차량들이 이제 출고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It was 8 p.m. when the doctor called me, said that you were on your way. Oh, no, what I must face. I had to gather up all my strength just to take that drive. I still can't believe it. I had to watch you keep slipping away. Watch you keep slipping. And it's hard to Fathom that I'm never gonna see you again. Watch you keep slipping away. Sitting by your side. I played the songs I know you liked, and I said goodbye.
일단 고객님께서 이제 도착하셨고 잠깐 이제 얘기를 나누고 출고장으로 가서 출고를 도와드릴 겁니다. 아, 이제 <laughs> 아니, 이런 거야. 아, 너무 어색하죠. 예. 아니, 명찰까지 찼어요, 일부러 그냥. 그리고 일단 유튜브에서 뭐 제가 차량을 출고를 하는 출고기라든지 뭐 간단한 뭐 차량 설명 이런 것들 뭐 고객님들하고 이렇게 그 뭐 출고기가 이렇게 된다 뭐 이런 것들 영상에 남기려고 이렇게 찍게 됐어요. <laughs> 아, 많죠.
그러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차량에서는.
요즘에 되게 많아요. 요즘에 엄청 많습니다. <laughs>
그런 유튜버의 설명을 보고 차량 구매를 하는데 어떤 딜러한테 할까 결정을 하는 그런 역할이에요?
그거는 이제 고객님들의 선택이 되는 거죠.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거를 생각을 하고 그런 유튜브를 하냐 이거지. 심비엠TV,
예, 심비엠TV 화이팅.
신비 MTV 파이팅!
예, 예.
심비엠TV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은 이렇게 뭐 제가 이제 고객님들하고 출고를 하기 전에 항상 그 따님한테도 제가 이렇게 뭐 이거 양해를 구했어요. 뭐 좋은 어떻게 첫 차시거든요. <laughs> 왜 자꾸 웃으세요? <laughs> 어색하죠? 예. 아, 예. 그러니까 BMW 처음 최초 이제 타시는 건데 일단은 커피 이제 한 잔 드시고 내려가서 밑에 출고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차 한번 보여드리고 뭐 간단하게 제가 차량 사용법이라든지 이런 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X2 20i Advantage 모델 출고하러 가고 있고요. 일단은 뭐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출고장으로 이동을. 아버지 신비엠입니다. 심비엠. <laughs> 네, 심비엠TV. 심입니다. 심. 네. 네, 심심입니다.
그래서 가서 구독, 좋아요 눌러줘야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아, 네, 심비엠.
자, 이제 오픈하겠습니다. <laughs> 빠바밤. 네네. 예. <laughs> 자, 아, 리액션 아주 좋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보이시죠? 심비엠TV. 자, X2 20i Advantage 모델 미네랄 그레이의 검정 시트 차량이고, 차량 한번 둘러보시죠. 예.
지은이는 다 따라가.
아니, 뭐, 아니, 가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같이 다 둘러보시면 돼요. 검수도 같이 하는 거고, 제가 검수도 다 한번 했고, 작업하면서도 한번 더 했고, 예.
불빛 때문에 그래서 문 닫을 때는 아이고 쬐끄만 거다 싶었는데.
이게가 20.
일단은 코일 매트는 자택으로 발송했기 때문에 도착했을 거예요, 아마. 예, 주소지 남겨주신 거 거기로 보냈습니다.
다른 거에 대해서.
요 차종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폴딩도 뒷좌석 폴딩이 되는데 4대 2대 4로 폴딩이 돼요.
여기 한번 트렁크 한번 열어.
네, 이런 식으로.
이거 뭐야?
이게 이제 블랙박스 이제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예, 전동 트렁크, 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얘도 이제 퀵모션이,
블랙박스요? 아. 돼요?
예, 퀵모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됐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트렁크 퀵모션은 여기 엠블럼 밑으로 해서 그냥 저는 지금 키를 소지하고 있잖아요.
해야지 몰라.
이렇게 해서 발동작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예, 이렇게 바로 열립니다.
오. 어.
다시 뭐 버튼도 눌러도 되지만은 다시 손동작으로, 아, 발동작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예, 이렇게 굉장히 센서가 잘 돼 있어서 뭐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요거.
정말. 제가 그러면은 네, 사진을 좀 여러 장 찍어. 고객님 이쪽에서 이렇게 쓰시는 게 <laughs> 자, 차량 키는 이제 두 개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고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매뉴얼 다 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아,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고객님 안전운전 하시고, 출고 감사합니다.
네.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I see a wanted man inside a deeper core.
자, 고객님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
We're all left to be lonely. Whatever happens next won't be remembered. They will leave us lonely.
복미남 팀장님.
복미남.
복미남 우리의
예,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laughs>
Else seems to care to.